돼지띠의 해를 맞은 돼지띠 한인 인사들은 기분 좋은 열정이 가득했습니다. 로라 전 한인회장은 한인사회와 함께 성장하는 한 해가 되길 바란다고 강조했습니다.
하면 된다는 생각을 어, 굽히지 마시고 끝까지 열심히 하시면 자신을 위해서도 가족을 위해서도 그리고 우리 사회를 위해서도 이롭다고 생각을 합니다.
올해는 한인사회가 함께 경제적인 발전도 이루길 바란다고 또 다른 돼지띠 인사인 제임스 한 한인회 이사장은 희망했습니다.
우리 다 같이 힘을 합쳐가지고 어렵지만은 아, 우리가 단결해서 열심히 하면은 밝은 동포사회가 될 것 같습니다.
엘에이시 십지구 시의원에 도전장을 낸 그레이스 유 후보도 올해 자신의 해를 맞았습니다. 돼지띠 모두가 꿈을 이루길 바란다며 자신도 당선이라는 꿈을 이루고 싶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.
원하는 꿈들 다 이루어졌으면 다 좋겠죠. 십지구 시의원 후보잖아요. 저는 거기에서 이제 당선되는 목표로 열심히 일하고 있을 거예요.
반드시 새로운 도전을 해보는 것을 올해의 목표로 꼽기도 했습니다.
네 바퀴 돌았잖아요. 네 바퀴 돌았으니까 좀 새로운 거에 도전을 해보고 싶다. 문화센터에 가서 컴퓨터 프로그래밍 같은 것도 배워보고 안 해봤던 걸 도전해보고 싶은 게 새해 목표입니다.
일반 돼지띠 한인들도 이천십구 년을 맞는 기분은 남다릅니다.
올해부터는 아침에 일어나니까 아주 상쾌하고 너무 좋아요. 우리 온 가족이 좀 이제 그만 비실비실하고 황금 돼지 때 내 해니까 기해 어, 좀 건강하게 화목하게
네, 운동 열심히 해서 네, 살도 빼고 건강 유지했으면 좋겠습니다.
새해 첫날 한인사회와 함께 성장하겠다는 돼지띠들의 시작은 더욱더 희망찼습니다.
이천십구 년 돼지띠 파이팅! 파이팅! 파이팅!
돼지띠 화이팅!
이천십구 년 돼지띠 꿀꿀!
돼지띠들 다들 화이팅!
모든 사람에게 빛을 내는 그런 훌륭한 사람들이 되길 바랍니다. 건강하세요.
엘에이에서 SBS 이재린입니다.